예, 한국서부발전의 기후환경팀장을 맡고 있는 한광춘입니다. 지금까지 그 앞에서 소개해드린 사례들을 보면 상당히 크고 화려한 게 많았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소박하지만 작고 따뜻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지역사회하고 협업을 통해서 굴껍데기를 활용해서 석회석 대체제를 개발함으로써 지역사회의 고질적인 환경 문제를 해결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순서는 추진 배경부터 추진 내용과 성과, 그리고 향후 발전 방안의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추진 배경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굴 양식은 그 서해안과 남해안을 이제 위주로 주로 이제 있는데, 특히 태안 지역은 그 굴 양식장이 소규모가 많습니다. 아주 영세하고요. 그런데 이 굴껍데기 폐기물 처리비가 톤당 8만 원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어민들의 큰 부담을 가지고 있어서 이 마을 주변이나 해안가에 이렇게 무단으로 방치해서 어촌의 그 어르신들이 벌금 폭탄을 맞는 경우도 있고, 이 악취나 환경오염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굴껍데기는 채묘, 비료 제조, 모래 대체제 등으로 이제 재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 수요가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연간 발생량 30만 톤의 약 60% 이상이 무단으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그 대량 수요처하고 활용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굉장히 시급한 실정이었습니다. 우리 한국서부발전이 태안 지역으로 본사를 이전하면서 지역 특성에 맞는 상생 과제를 발굴해서 지역 현안 문제를 해결하고자 본 과제를 추진했습니다. 굴껍데기는 발전소에서 사용하는 탈황 원료인 석회석보다도 순도도 높고 양질의 자원입니다. 그리고 굴 양식장들이 발전소 인근 지역에 분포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요처 확보도 가능합니다. 기술을 조사해 보았더니 군산대에서 보유한 특허 기술로 해결이 가능했습니다. 공기업과 어민, 지자체, 대학과 중소기업이 같이 힘을 합쳐서 굴껍데기 재활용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어민의 소득을 증대하고 청정 관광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추진하게 됐습니다. 수익화 모델은 어민이 석회석 대체제를 생산해서 판매를 하면 발전소에서 구매함으로써 어민이 수익을 얻는 구조입니다.
본 과제는 2015년도에 지역 현안 문제점을 파악해서 사업을 발굴해서 2017년까지 기술 개발을 완료하고 2018년부터 전국으로 확대하는 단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 기관별 특성하고 보유자산을 활용한 역할을 분담해서 협력체계를 구축을 했습니다. 한국서부발전은 기술 개발을 주관하고 예산을 지원해주고 태안군과 지역 어민들은 사업 부지를 제공하고 원료를 제공하며 행정 지원을 담당합니다. 군산대학교는 생산 기술을 개발하고 중소기업은 설비의 엔지니어링과 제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016년 5월 달에 상생협약을 체결하고 실험실 규모의 연구를 통해서 굴껍데기 소성 기술과 용해 기술, 탈황 반응 특성 등의 연구를 완료했습니다. 현재 플랜트 엔지니어링과 기자재 제작을 완료하고 설치 중에 있으며 7월 중순께 설치를 완료하면 설비를 최적화해서 어민들이 손쉽게 자동으로 설비를 운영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하면서 굴 이제 설비 고장의 원인이 되는 이 굴 양식용 코팅사 제거 기술도 개발을 했고 소성물 용해 기술 등을 개발을 해서 이 공정을 단순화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설비와 운영비가 적게 들어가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협업 성과입니다. 지역의 폐기물 처리안을 해결함으로써 청정 해안을 조성하고 지방이전 공기업의 상생 모델을 정립했습니다. 또한 석회석 광산 개발에 따른 자연훼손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어민들이 폐기물 처리 비용을 지출하던 것을 수익사업으로 전환함으로써 소득도 증대시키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석회석 대체재 제조 신사업을 창출하여 향후 5년간 매출 약 1,600억 원과 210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측면에서는 전국의 굴껍데기를 대체재로 활용할 경우 국가 온실가스 13만 톤을 감축할 수 있습니다. 향후 발전 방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굴 양식을 가장 많이 하는 여수나 통영 등 전국으로 사업을 확대하고 고부가가치 생산 기술도 추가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굴을 먹고 있는 중국 등 해외 사업 모델도 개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서부의 동반성장 시스템을 활용해서 사업화를 지원을 하고 발전소 정비 기술력을 활용해서 정비 기술을 지원함으로써 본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굴껍질은 굴 양식장에서 발생되는 대표적인 폐기물이죠. 근데 이것을 단순히 폐기하는 게 아니고 가공을 해서 발전소의 탈황 재료로서 재활용할 수 있게 된다면 굉장히 일거양득적인 효과가 있는 것이죠. 특히 굴 껍질은 일단 천연 재료고요. 그러니까 탄소 중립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하 자원이 아니죠. 그러니까 뭐 광산이라던가 광산 개발에 의한 자연훼손 문제 같은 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 성분을 보면은 탄산칼슘의 함량이 굉장히 높아서 아주 우수한 석회석 대체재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 탄산칼슘을 일단 가열해서 산화칼슘으로 만든 다음에 물에 용해시켜서 수산화칼슘을 만들면은 탈황 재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주목하는 것은 서부발전이 군산대학교에서 개발된 군산대가 가지고 있던 기술을 활용했다는 점입니다. 이거는 대단히 우수한 산학협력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겠고요. 공기업이 주도적으로 지역 대학에 있는 기술을 발굴해서 그것을 지역의 사업화로 연결시킨 아주 우수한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선순환 구조를 만들게 된 건데요. 폐기물을 폐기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절감이 되고 그것을 오히려 유용한 재료로 바꿔주고, 물론 여기서 그 생산된 수산화 칼슘을 구입하는 구입처가 없다면 이 선순환 고리가 완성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서부발전에서는 발전소에서 사용할 용도로 이걸 구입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게 이 선순환 구조가 결국에는 성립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폐기물을 줄이고 지역의 환경 개선에도 이바지를 하고, 그리고 고용을 창출하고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이끌고 발전소 입장에서도 괜찮은 탈황 재료를 확보하게 되는 아주 윈윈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서부발전 같은 경우는 발전 공기업 중에 유일하게 군 단위 지역으로 본사 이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아주 밀착형으로서 이 어촌 지역의 경제 활성화라든지 하는 면에 있어서 사회적인 공헌을 크게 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